아시안게임 나가면 국제망신이야.
우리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이번만 한 번만 보내주시면 지난달에 비자금으로 차 바꾸신 것도 사모님 몰래 여자 만나신 것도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할게요.
열악한 지원과 온갖 구박 속에서도 기필코 출전하고 싶었던 단 하나의 경기.
나가라고! 아오모리!
영화 국가대표 이는 대한민국 최초 여자 아이스하키 국가대표팀의 아오모리 아시안게임 도전기를 담은 작품으로 중간만 가도 성공적이란 여름시장에서 리우올림픽 특수까지 노렸던 흥행 다크호스였으나 결과는 흥행 참패. 사실 설정 자체부터 전편 국가대표의 감동을 재방송하는 느낌을 지울 수 없기도 했지만
니들이 국가를 대표한다는 게 말이 되니? 니들은 병풍이야, 병풍.
전편만한 속편은 없다는 건 영화계의 오랜 징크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작 국가대표와는 또 다른 감동이 있는 이 영화에 다시 한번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동계올림픽 유치를 위한 임시팀이라는 걸 눈치 깠는지 지원하는 놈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연락 안 한 사람 한 명 있는데.
뭐야, 강대웅?
그래도 레벨이 있는데 얘는 아니 진짜.
내려가자.
형식적인 아이스하키 팀을 꾸려야 하는 협회 호출을 받은 국가대표 선수 출신 강대웅.
아, 예, 여보세요?
전화 한 통에 백수에서 신분 상승.
나보고 감독하래. 국가대표 감독. 아니, 뭐 내가 뭐 어땠어?
내가 얘 국가대표 시키겠다고 말이야. 이 쩐 그냥 돌고 다니는 거 생각하면 지금도 내가 아주 어지러워.
보란듯 선수 영입에 나선 대웅이 제일 먼저 찾은 지원.
한국에서 선수할 생각 없습니다. 이민 갈 거예요.
해외 어디?
핀란드에.
근데 그게 꽤 복잡할걸. 비자 문제나 또 뭐 쉬우려면 쉬울 수 있어. 그 세계대회에서 그 메달 하나만 딱 따면은.
그렇게 북한에서 아이스하키 선수였던 지원을 영입하는 데 성공하고, 한편 시합 중 동료 선수를 추월하려다 동반 탈락하게 되는 채경이 두 번째 멤버로 합류.
플레이로 이보미 선수까지 탈락했습니다.
아, 저 박채경 밉다.
거기에 필드하키 선수 출신의 주부구단 영자씨와
김가연 회원님은 오 등급으로 분류하였습니다.
취집 준비 중인 전 피겨스케이트 선수 가연, 국가대표가 꾸민 중학교 여자 필드하키 선수 소연, 마지막으로 아이스하키 협회 비서 출신 미란까지.
있어?
이사님이 시간 외 수당 주신다고 하셔서 제가 롤러 좀 탔거든요.
뭐 커피 잘 타니까 뭐 스케이트도 잘 타겠지.
그렇게 사연도 출신도 제각각 첫 국가대표팀이 꾸려지고 처음 맞이하는 연습날.
이십 년 빙상 인생에 이런 데가 있는 줄은 처음 알았는데.
아이스하키도 처음이죠.
그 아이스하키는 일단은 그 스케이트가 중요하니까 일단 오늘은 그
국가대표 이의 핵심 전략은 전작에서 홍일점에 머물렀던 여성을 주연으로 바꾸는 젠더 스와프를 통해 새롭지 않을 수 있는 이야기에 신선함을 더하고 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거의 백지 수준인 선수도 있지만 숨은 실력을 발견하는 선수도 있다는 건 급조된 국가대표팀의 한 줄기 희망.
아, 좋다.
애한테 좀 그렇다.
아까 못 봤어? 얘는 그 태어날 때부터 골리야, 골리. 그냥 골리야라고 태어난 애. 천재, 천재.
한편 조국반 수준인 대표팀의 눈높이에 맞추어 초등부와의 연습 경기를 마련한 대웅. 그런데 요즘 초등학생들 무서운 건 다 알죠? 결국 대표팀의 수준만 여과 없이 노출돼버린 결과가 뻔했던 경기. 보기 좋게 골을 내어준 것도 모자라.
그러니까 왜 남의 퍽을 가로채고 야. 탈북자들은 지 혼자 살겠다고 가족들 다 버리고 온다던데. 너도 그랬냐?
야, 니들 뭐해?
지원이 유독 가족 얘기에 민감한 이유는
나 아이스케이트 주면 안 돼? 나 그거 갖고 싶단 말이야. 응?
북한에 두고 온 여동생 지혜에 대한 죄책감과 그리움을 운동으로 버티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이죠. 그나저나
원 플러스 원 저건 사야 되는데.
원래 안 하던 공부를 하면 꼭 이런 경우가 생기는 법.
삼이 되는 것. 이게 전술이야. 아무것도 없어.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했더니
아저씨, 여기 지금 훈련하는 거 안 보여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사용료 밀렸잖아. 전기세도 안 나온다고 위에서 내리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명색이 국가대표인데 그걸 떼묻겠어 지금?
어제까지 총 삼십사 일 천이백삼십오만 육천칠백 원.
얼마 되지도 않구만. 에이그.
결국 협회의 지원이 끊기고 내친 김에 전지훈련을 떠나는 국가대표팀. 그런데 이곳은? 다름 아닌 미란의 고향집이 있는 곳.
연습은 어디서 해요?
여가 딱 미역 널어놓는 곳인데 딱 경기장 같지 않아?
변변한 연습장도 없이 바닷가 공터에 페인트로 라인을 그린 연습장.
어때? 괜찮지?
어, 그럴싸하네.
거기에 훈련을 도와줄 지원군까지 합류하고 스파르타식 훈련도 불사하겠다는 의지의 그녀들.
가장 기본적인 능력, 바로 유연성.
이 와중에 개인기를 뽐내는 가연.
우리한테 도움이 되나?
자, 다음은 턴이야. 아, 왜? 원래 이런 거야. 마무리로 심호흡. 후.
코피나.
이렇게 분위기를 띄워주는 멤버가 있는가 하면
자, 사이드로 빨리 올라가지고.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꿋꿋이 훈련을 해나간다는 설정 또한
오.
대형이 자꾸 무너지잖아요. 이대로 하면 메달은커녕 백전백패입니다.
이 간격을 유지해.
기존 스포츠 영화의 틀을 충실히 따르고 있는 국가대표 투. 아이스하키판 우생순이라 불리울 만큼 익숙한 전개를 택한 건 아마 태극마크를 앞세운 감동 고도의 파워를 다시 한번 증명하려 했기 때문일 텐데요. 한편 우여곡절 끝에 꿈의 무대에 선 국가대표팀.
동계 아시안게임 여자 아이스하키 경기가 열리는 아오모리 국제 빙상 경기장입니다.
네, 뭐 이거 뭐 냉정하게 얘기를 하면 뭐 초등학생 팀하고 성인 팀의 대결이 아닌가.
사실 국가대표 투의 진짜 감동은 경기 시작과 함께 펼쳐집니다. 이천삼 년 당시 실제 아오모리 아시안게임에 출전했던 선수들과 함께 중국 경기 장면을 완성했기 때문이죠. 게다가
조미란 선수 바디체
본래 여자 아이스하키엔 금지된 보디체크 장면은 실제 아이스하키 경기를 보는 듯한 생생한 몰입감을 전해줍니다.
한국이 공격합니다. 아, 빠르네요. 이지원 checking! Checking! 여자 아이스하키 첫 번째 국제대회 남북 대결이 곧 시작될 텐데요. 자,
그리고 북한과의 대결 장면에선 이 영화의 히든카드가 등장하니 북한 선수로 출전한 지원의 동생 지혜.
대한민국, 자, 이지원 앞이 뚫려 있습니다. 북한의 리지혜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빠르게! 어, body checking!
기가밖에 못하네? 기칼라고 나버리고 간 거가?
남은 시간 십 초입니다.
자매로 열연한 수혜와 박소담의 연기가 마지막까지 코끝진한 감동을 선사하는 이 영화. 빙상 위에서 펼쳐지는 무한 감동 드라마 국가대표 투입니다.